안녕하세요. 실시간 킨 다은입니다. 솜. 아주 옛날 편방으로 편집하네요. 아, 진짜요? 이제부터 가끔 옛날 편방으로도 편집해봐야 되겠네요. 룰라야, 안녕. 난 이번에 바꾼 편방도 이쁘지만 난 개인적으로 예전 편방이 더 마음에 들어. 그래서 나보고 어쩌라는 거야. 아, 내 말은 지금 편방도 이쁘지만 예전 편방이 더 마음에 든다는 말이야. 지금 편방이 이상하다는 건 절대로 아니고. 솔직하게 말해도 되지? 아, 지금 칭찬받고 싶어서 이러는 거지? 이게 한두 번도 아니고 매일. 아, 내가 참는 것도 한계가 있는데. 솔직하게 말하자면 내가 볼 땐 너 영상은 별로인 것 같아. 응? 뭔 소리지? 저거 제작자 이름이 예성이랑 다른데? 좋게 안 말하면 저격할 것 같지만 나도 더 이상은 못 참겠다고. 지금은 맞춰주고 좀 이따 복수하자. 아니, 그 내 마음속에 별로 이 뜻이야. 저 끌게요. 안녕하세요. 실시간 킨 다은입니다. 솜. 어제도 했지만 이제부터 오프닝은 이거랍니다. 제가 좀 짜증나는 사람을 복수할 거라서요. 아, 넵. 작전 시작! 룰라야, 이때까지 너가 질문 많이 했으니까 이젠 내가 질문해도 되지? 내가 너한테 준 초콜릿 어땠어? 그거 우리 할머니가 새벽에 일어나서 완전 열심히 만든 건데. 아, 이게 바로 탈룰라구나. 그럼 나 벌 받아야 되겠네? 어떤 벌을 받을까?
그럼 너 말은 탈룰라를 한 번 하면 소문, 두 번 이상은 저격 신고라는 거잖아. 근데 그럼 넌 저격 신고 차단 반박 실태 개삭 소문 다 해야겠는데? 신종 쌉소리냐고? 난 너가 한 것을 그대로 한 거기에 너가 한 짓이 너가 생각할 때에도 그렇게 나쁘다면 벌을 받아야지. 그런데 나도 한 번은 했으니까 저격 신고 차단 반박 실태 개삭 소문 중에 소문 빼고 저격 신고 차단 반박 개삭만 하면 되겠다. 개삭 안 하면 단체 저격으로 대신할게. 꺼윰!